사랑하는 교회가 이제 국내 그 구제 사역에도 굉장히 힘쓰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제가 이제 듣기로는 아프리카의 그 영혼 구원 또 선교 사역 뭐 이런 것들이 굉장하시다고 얘기 들었는데 좀 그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좀 해주십시오.
제가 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요, 사십 년 이상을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 구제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척교회 때부터 계속 돕기보다는 구제를 해왔는데, 그게 초격파적으로 이제 우리 교회는 국내의 수많은 교회와 단체들을 억 단위로 도왔어요, 보통.
네네.
뭐 그냥 억 단위로 많은 분들을 도와주었고, 그 다음에 최소한 백 명 이상의 탈북자들을 그렇게 구출하는 탈북민들을 돌보는 일에도 우리가 굉장히 힘써왔고요.
네네. 네.
또 성경에 보면 과부들을 계속 도왔잖아요. 그래서 성경의 모델을 따라서 참과부 명부를 만들어, 명부를 만들어서 모든 참과부들을 매달 지원하고 있고요.
네네.
지금 이제 아프리카 선교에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서 지금 중단을 하고 있는데, 뭐 십 년이 넘도록 오랫도록 한 십오 년 이상은 했을 거예요.
네네.
오래도록 가난한 성도들을 조사해가지고 전세 지원금으로 한 가정당, 한 가정당 그 이천만 원씩 매 여러 명들에게 이렇게 지원을 했고요. 또 명절 때마다 가난한 성도들 가정을 전부 조사를 해서 명절을 따뜻하게 잘 지내시라고 일정 금액을 해마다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이제 코로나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실직을 하고 또 폐업을 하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저희가 네 차례에 걸쳐서 뭐 저에게 규모로 보아서는 상당한 금액인데요.
네.
사십육억 일천구백만 원, 약 오십억, 약 오십억 정도를 이렇게 성도들에게 나누어 드렸고요.
사십육억이요? 와.
그게 제가 이제, 이제 방송에서 취재를 한다 그러니까 좀 조사를 해봐라 그랬더니 우리 교회가 이천오 년도에 서울에 생겨났거든요.
예, 예.
역사가 오랜 교회는 아닌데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선교하고 구제한 금액이 얼마인가 보니까는 삼백육억 원을 선교하고 구제를 했더라고요.
네네. 예. 네.
그러면 요즘 우리 교회가 이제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프리카 선교입니다.
예.
여러 가지 제가 신학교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뭐 특히 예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아닌데 이례적으로 예언의 말씀이 임했는데요. 그게 아프리카 선교에 대한 내용이었었어요.
네네. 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 선교를 위한 전략을 저에게 이렇게 부어주셨는데 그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도 참 이례적인 일인데 제가 그 내용 때문에 한 달 동안을 떨었어요. 너무 감동이 되고 너무 중요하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한 달, 한 달 동안을 막 흥분과 떨림 속에서 이렇게 지냈는데 그거를 열방을 위한 하나님의 전략, 이런 제목의 책으로 제가 쓰고요.
네.
그것에 근거해서 그 원리대로 우리가 이제 선교를 해보자. 그리고 만든 것이 두증인 전도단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너무 신기한 게 여기까지 딱 준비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아프리카의 베테랑 선교사인데 타교단 선교사인데 김정희 선교사님이라고 있었어요.
네. 음. 예.
이분을 통해서 선교의 문을 여신 겁니다.
김정희 선교사님은 이 타교란 선교사님이신데 기도하다가 환상을 봤어요. 이 사랑하는 교회가 아프리카 전역에 세워지는, 아프리카 모든 나라와 지역에서 세워지는, 이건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꿈이고 비전이었거든요.
예. 음. 예, 예.
그런데 그것을 세워지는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럼 나도 이 뜻을 이루는데 합류해야 된다. 그래서 전격 우리 교회에 합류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긴급히 아프리카의 삼중사역을 하는 선교팀, 다른 선교팀하고 좀 차별되는 게 삼중사역을 하는 선교팀을 파송을 했습니다. 이제 오 년쯤 되어 가는데요. 그 중에 절반은 코로나 때문에 사역을 못했어요. 아예 아프리카 가지도 못하고 절반은 사역을 못했어요.
예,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의 부룬디, 우간다, 콩고 이곳에 삼백이십삼 개의 지교회가 생겨났고, 예, 예.
삼백이십삼 교회. 와, 엄청나네요.
출석 성도가 천 명 이상 넘는 교회만 삼십 개 이상이 생겨났어요.
예, 예.
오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출석 성도가 천 명이 넘는 교회만 삼십 개 이상이 생겨났고, 예.
네. 정말 많은 결실을 맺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아프리카에서 지금 출석하고 있는 성도들 숫자만 십이만 명을 훌쩍 넘어섰어요.
네. 예, 십이만 명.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한 일이 아니죠.
와.
이거는 우리가 한 일이 아니고 이건 하나님의 역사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뭐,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이 년 유월에서는 부룬디 마캄바에서 치유전도 대성회가 열렸는데 연인원 오만 구천 명이 참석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만 칠천팔백 명이 열심히 했어요. 세 타임 설교할 때 만 칠천팔백 명이 열심히 했고, 또 같은 해 유월에는 부룬디 카얀자에서 치유전도 대성회를 열었는데 연이은 이번에는 십일만 이천 명이 참석을 했고요.
네네.
또 만 천이백 명이 결신을 했습니다.
네, 예. 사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없이는 이렇게 뭐, 그, 이루어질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사님? 그렇죠. 예.
예, 뭐 한 타임에 칠천 명씩 이렇게 막 회심을 했으니까요.
예.
그리고 지난주, 이제 바로 지난주에도, 어, 금요일에서 주일까지 우간다 움발라에서 그렇게 치유전도 대성회가 열렸는데, 이제 진성원 목사님이 이끄는 치유전도팀이 참석을 해, 그 현지에를 가봤더니 야외 집회를 열거든요.
네.
이제 건물을 수용할 수가 없으니까 야외 집회를 여는데 기온이 삼십오 도인 거예요.
예, 예.
그 안에 이제 떼약볕이 내려져가지고 건기라서 도저히 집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래서 긴급 기도 요청을 이렇게 보내왔는데, 그래서 온 국민이 함께, 온 이제 교인들이 함께 기도를 했죠. 그랬더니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서 삼 일 내내 그 전하고는 날씨가 완전히 다르게 온 하늘을 구름, 구름이 빽빽하게 덮었어요.
네네.
사진들로 다 보내왔는데 온 하늘을 삼 일 동안 구름이 빽빽하게 덮어가지고 시원하게 집회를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예. 아, 예.
이번 집회에도 세 타임 동안 연인원, 연인원 육만 사천 명이 이렇게 참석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치유 집회를 열 때마다 너무나 감사한 게 언제나 놀라운 강력한 기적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네.
특히 제일 많이 일어나는 기적이 뭐냐면 종양들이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몸에 보이게 나와 있는 암이나 종양들이 기도하면 그냥 사라지고 없어, 그 자리에서 없어져 버리는 이런 기적들이 아프리카에서 특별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예. 네.
그다음에 뭐 소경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가 듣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뭐 이제 광인들이 정신이 멀쩡하게 회복이 되고 또 어, 뇌성마비가 치유가 되고 부러진 뼈가 그 자리에서 붙어버리고 부러진 뼈가 때문에 못 걷던 사람들이 치료를 아프리카에서 못 받는데 거기에서 막 그대로 붙어버리고 이런 온갖 종류의 기적들이 거기서 다 일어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굉장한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는데 어 제가 참 감동적이었던 것은 그 이슬람 가정에서 태어난 네 살 된 남자아이가 있는데 팔 개월 전에 이제 급심한 피부병이 생겨가지고 얼굴이나 온몸이 이제 상처하고 딱지 투성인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가 이슬람인데 집회 광고를 보고 그래도 아이를 살려야 되겠다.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예.
그래서 셋째 날 치유 선포를 하고 치유 기도를 받고 난 다음에 아이를 보니까 아이 몸에 있던 각종 딱지들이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상처들이 그 자리에서 싹 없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걸 보고 이 아이 어머니가 막 기겁을 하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아이를 보여주면서 자기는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겠다.
네, 네.
예수님을 인구구주로 믿겠다. 이렇게 결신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게 참 감격스러운 것이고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매번 강력하게 역사를 해주시니까 이날도 오천이백 명이 결신을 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 세 타임의 집회 동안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결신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걸 너무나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네네. 어, 목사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사실은 뭐 목사님 아시겠지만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이제 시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그 말씀 도중에 그 아프리카 선교하시면서 어, 건기 때 그 뜨거운 뭐 삼십오 도의 열기가 있었는데 삼 일 동안을 구름으로 가려주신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하셔 보니까 저희도 이제 우리 그 집회할 때 그 이제 그 소천하신 원로 조영기 목사님께서 어떤 뭐 우리 뭐 행사를 가는데 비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 거예요. 야, 이거 장마 때 행사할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집회 때 다 가려주시고 비를 멈추게 하시고 집회를 보게 하시고 뭐 이런 역사들이 사실은 믿지 않는 성령의 역사를 믿지 않는 분들한테는 참 마음에 안 와닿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사회자로서 정말 이 말씀하시는 것이 그대로 마음속에 지금 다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나 이제 감동적이고 감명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